로또는 분석과 같은 방법으로 해결할 수 없는 영역으로 소액으로 즐기세요. 동영상도 화면 확대할 수 있습니다. 엄지와 검지를 화면에 대고 펼치면 화면이 확대됩니다. 숫자가 잘 안 보이면 화면 확대해보세요. 천백삼십 회 완전 실패입니다. 제외수가 많으니 지난 회에 얘기했듯이 당첨이 있었네요. 고정수에 당첨 하나 있으나 복귀 필요 없을 정도로 실패입니다. 지난 회부터 회원에게 제공하는 이 부분 수도 당첨이 없습니다. 이 수들도 작은 수지만 좀 더 작으면서 당첨 있는 수가 없을까 해서 이런 수를 찾았습니다. 물론 천백삼십 회는 이 부분 당첨이 없습니다. 이력이 화면에 있습니다. 이 부분은 보고 다음 회부터 제공합니다. 폰겸용 로또 프로그램에서 사용할 수 있도록 제공할 예정입니다. 화면처럼 절반 정도가 당첨 네 개 있습니다. 스무 개 이내여야 하죠. 당첨 다섯 개도 가능하겠죠. 화면처럼 스무 개 초반대에 당첨 다섯 개 정도 있습니다. 좀 더 하면 당첨 여섯 개도 가능하겠죠.
회차를 입력합니다. 스무 개 후반대의 절반 정도 당첨 여섯 개 가능합니다. 그러나 폰겸용 로또 조합 프로그램에서 사용하려면 수를 줄여야 하죠. 그렇게 하면 또 절반 이상이 줄어듭니다. 당첨 다섯 개는 있어야 삼 등 정도 되죠. 열한 개 수에 당첨 다섯 개 정도면 되려나? 천백이십구 회에 일곱 개 수에 당첨 다섯 개의 보너스 번호보다는 훨씬 못하죠. 여기 고정수 모음에서 지난 회부터 제공하고 있죠. 입력을 안 해놓았네요. 먼저 적용합니다. 천백삼십 회식을 복사해 붙입니다. 식을 수정해야 하죠. 이렇게 천백이십구 회는 이런 수가 있었죠.
이제 카페에서 폰겸용 프로그램으로 조합해봅니다. 카페에서 프로그램 체험 공간에서 사용할 수 있죠. 로또 완전 조합기입니다. 이 일곱 개 수 입력하면 모든 가능 조합이 나오죠. 여기 다른 수 입력하면 버튼 역할합니다. 일곱 개 조합이 나오죠. 당첨색 표시를 하려니 잘 안 되어 넘어갑니다. 사십이 없는 제일 위 조합이 이 등입니다. 이 부분이 그래도 당첨 다섯 개이니 이를 적용해봅니다. 값 붙입니다. 열한 개수 전체 가능 조합수는 사백육십이 개로 너무 많죠. 이래서 로또 조합 프로그램이 필요하죠. 카페의 체험 공간에서 사용할 수 있죠.
조건을 적용해 조합을 줄여야 하죠. 휴대폰에서도 사용 가능하죠. 사용 방법은 다시 영상 올립니다. 여기서는 컴퓨터에서 사용합니다. 이미 영상 올린 것 있으니 참고하세요. 순서대로 성공하면 결과 나옵니다. 일 번 로또 조합 성공으로 표시 안 되는데 고쳐놓았습니다. 잘 되던 게 안 되기도 하죠. 이 프로그램은 수 제한 등이 있는데 제한 없는 프로그램은 카페에서 구할 수 있죠. 디지털 로또 안 하면 일 등도 없다고 봐야 하니 이렇게 시작하세요. 안 되면 될 때까지 하는 거죠. 한 번에 안 되고 여러 번 나눈 것은 유튜브의 제한 때문이고 한 방에 하고 싶다면 카페에 제한 없는 프로그램으로 하세요.
순서대로 다 성공이 나와야 합니다. 실제 사용 프로그램은 다 수정했습니다. 사용 안 하다 사용하니 안 되는 부분이 있네요. 식이 사라졌네요. 무료로 사용할 수 있을 때 사용해보세요. 폰으로도 가능합니다. 스무 개 내의 수가 필요한데 이는 제공할 예정입니다. 아, 조합 선택에도 있죠.
한 방에 사 등 조합 만들기가 그리 쉬운 것은 아니네요. 다른 사용법 영상 올려져 있으니 사용해보세요. 화면처럼 당첨 다섯 개 이상 되는 스무 개 넘는 수도 되도록이면 제공합니다. 화면처럼 바로 사 등 조합이 있으면 좋겠지만 이는 예외적인 경우입니다. 이상입니다.